경범이 뭐하니?
경범이가 뭐냐.
애니메이션 보고 있니?
제가 맨날 만화 보고 있고 막 사무실에서 먹고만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지금 오해하시는 것 같은데요.
예. 예.
한량 아닙니다.
식충이라던데요, 사람들이?
일단 카메라 좀 꺼봐요.
<laughs> 이거 유튜브 안 찍을 때도 먹기만 하는 건가요?
박수 좀 맞고 시작합시다. 그런 게 아니고요. 저희가 유튜브를 안 찍으면 어떤 일을 하는지, 김상은 과연 우리 팀부에서 어떤 위치에서 일을 하고 있는지, 박경범은 무슨 일을 하는지, 주말에 우리 뭘 하는지에 대해서 낱낱이 브이로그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밥 좀 먹어도 될까요?
아, 예.
야, 회계팀 이번 달 얼마 들어와? 이번 달에 아무도 없냐고.
오, 맛있다. 혹시 다른 것도 있나요?
<laughs> 뭐 하세요, 근데? 여수 여행 가자.
아, 이거 땀이.
네. 중요한 행사가 있기 때문에 든든하게 먹으려고 왔습니다.
사장님, 저희 돈가스 하나랑요, 냉모밀 하나 주세요.
살이 한 개 추가해.
아, 일단 그냥 모밀만 주세요. 아, 그래요?
나중에 안 돼.
그럼 사리 추가해 주세요.
당연하지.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어, 그래?
뭐 명륜 진사갈비였어요? 명륜 진사갈비야? 먹다가 살이 추가하는 거 있어. 넌 너무 없어.
오늘 왜 이렇게 못생겼지? 오늘 중요한 행사 가는데?
원래 못생겼어요. 똑같이 하고 온 거야. 변함없이. 사람들이 오해할까봐. 예?
아, 오늘은 저희가 광화문 광장을 가야 되고요. 전남 세계관광문화대전이라고 엄청난 행사에 저희가 서포터즈로 가는 거 아닙니까?
저 솔직히 근데 무슨 생각 드는지 알아요?
뭐요?
우리가 참여해도 되는 자리인가 싶긴 합니다. 초대를 받아서 가긴 하지만 너무 감사한데 과분한 일이죠.
아, 공식 그 홍보대사는 이제 뭐 조나단님이나 그 저희 말고도 다른 유튜버 분들도 해서 한 다섯 팀 정도 있더라고.
아, 뭐가 뭐는 쩌.
그래서 이거 활동하면서 각자 파트를 이제 담당을 하는 거고, 저희는 미식 담당이에요. 그래서 먹거리 이런 거 할 거고, 그래서 오늘 우리 한 구경도 하고 우리 선포식도 알리고 이런 거 할 겁니다. 돈가스 하나 먹어도 돼요? 잘 먹겠습니다.
와우, 저희 지금 미리 도착했는데, 오, 지금 이곳에 오늘 콘서트도 여기서 열린다고 해가지고, 야, 사람 많다.
규모가 크네.
와, 지금 여기 보시면 전남 세계관광문화대전이니까 전라도 지역들 부스가 쫙 있습니다. 이어, 고흥, 구례, 곡성, 담양.
자, 어디서 오셨나요?
오, 저희 서울에서 왔습니다.
서울에서 왔고요.
네.
낮과 밤이 빛나는 광양여행 크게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낮과 밤이 빛나는 광양여행.
자, 어디로 갈지 먼저 말씀을 해주시고요.
망덕포구로 가겠습니다.
자, 망덕포구에서는 어떤 게 많이 나올까요?
가을 전어가 많이 나오는군요.
가을 전어 기회를 한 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슛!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광양 출발합니다. 슛! 슛!
아우!
참여하신 분께 선물을 드렸습니다. 리미컬하게 해야 됩니다.
정원 박람회 순천만 습지 보존 새들에게 쉼터를 꽃들에겐 정원을 자연과 사람 공존하늘. 아, 감사합니다.
선물로 이렇게 드렸죠.
아, 감사합니다. 잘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끝난 줄 알았죠? 여기 끝난 게 아닙니다.
안 끝나요? 안 끝나. 시작. 여수 밤바다
아름다운 추억을 만드는 여수 밤바다 바닷바람 타고 여수 여행 가자. 365개 아름다운.
자, 대한민국에서 관광객이 가장 많이 오는 곳이 1등 서울, 2등 부산, 3등 제주, 4등은 정답입니다.
여수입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어디?
여수!
여수 바로 옆에 있는 곳이 한 곳도 있습니다.
아, 또 가나요?
남도여행 필수 코스 현대역사 목포랑 맛집 하면 목포랑 목포해상 W쇼 항구 축제
케이블카 목포랑 민어 홍어 낙지 음식 문화 큰 잔치 즐겨요 목포랑.
그리고 드디어 이거 검은 반도체, 바로 김.
김.
검은 반도체 김. 여러분들께 낭만의
좋아요? 주세요? 주실 거예요?
와, 대박!
두 개를 인정 넘치는 곳 어디?
감사합니다. 목포!
제가 이제 가볍게 이제 브이로그를 시작하려고 했는데 이걸 말렸다라고 해야 되나요?
아, 이거 땀이.
네.
이 영광굴비네, 영광굴비. 오, 맛있겠다.
전라도와 관련된 지역들을 다 모아놔가지고 다 흥이 넘치신다.
아, 그리고 뭔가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기가 좀 빨렸어요.
근데 재밌었잖아.
아, 재밌었어요.
재밌었으면 됐지.
이런 데 와서 원래 이런 거 하는 스타일이 전혀 아닌데 조금 또 다른 부스. 여기 배치도가 있네. 방금 우리가 본 데가 시군 홍보관. 저희가 갈 곳은 여기 남도 미식존입니다. 그래서 요 남도 미식과 관련해서 저희가 이번에 이 분야를 맡게 돼가지고 문화 큰 잔치, 주류 페스타 이런 거라네. 이게 무슨 막걸리예요?
황칠 막걸리.
황칠? 여수 막걸리예요?
인공 감미료가 전혀 들어가지 않은 생 막걸리.
오, 맛있다. 혹시 다른 것도 있나요? 요거는 뭐예요? 요거네, 요거 우리가 지금 먹는 게요.
진짜 좋아하시면 평과도.
이건 세다. 이건 뭐야? 원래 전라도 쪽이 주류가 좋아.
야, 아무리 우리가 미식이지만 아직 본행사도 안 시작했는데 5잔이나 때려 박으면은 기분은 좋겠다, 그쵸?
두 잔 먹었습니다, 두 잔. 이거 빵이다. 아, 이렇게 지역 농산물을 활용한 그런 빵들인가 보네. 와, 이거 꿈님 환장하겠는데? 빵 지줄래 빵 지조가 있어. 아, 이렇게 지금 부스를 다 둘러봤는데 또 하나 소개를 해드릴 게 JN투어라고 있어요. 이거 전남에서 직접 운영하는 어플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전남 관광과 관련해서 뭐 숙박, 관광 뭐 이런 거 이제 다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어플이라고 하니까 전남 관광 가시면 그걸로 이제 어플 쓰시면 좋죠.
이제 곧 선포식이 시작됩니다.
아, 너무 떨립니다. 가슴이 떨리고요.
네가 선포하냐?
함께 하는 거죠.
2024-2026 전남 세계관광문화대전 선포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선포의 막을 올리겠습니다.
Will your mind follow your body? 오늘은 온라인 강의가 있어요. 온라인 강의로 시연을 보여야 돼가지고 사무실을 뒤집어 엎었습니다. 3시간짜리 강의인데 저는 강의나 교육 이걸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여러분들한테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은 없지만 비전공자의 서름이라고나 할까요? 네, 비전공자로서 혼자서 독학을 했단 말이에요. 그때는 뭐 알려주는 사람도 없었어. 그때는 뭐 그냥 뭐 유튜브 외국에 뭐 해갖고 뭘 야려.
속상해요.
이거 심경고백. <laughs> 뭐 하세요 근데?
커피 마셔요.
유튜브 막 외국인 해외 형님들 영상 보면서 열심히 공부했었는데 이제 그런 서름과 아픔이 있다 보니까 서름도
서름과 아픔 내가 극복해 주지.
극복해 endure. 좀 넓게 이렇게 잡습니다. 왜냐면 좁게 close나 이런 걸 잡아버리면은 카메라의 그런 흔들림이나 이런 게 굉장히 많이 표현이 되거든요. 광각으로 잡으면은 흔들림이 좀 있더라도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화면 표시가 되기 때문에 액션 캠이나 그런 것들. 어? 여기로 갔다 저기. 내 커피 뿌리지 마라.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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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학전, 화학전, 화학전. 화생방, 화생방 이 새끼야, 화생방 이 새끼야. 군대 갔다 왔나 우리 민방이다 이 새끼야. 파리 똥파리 새끼야. 화생방 이 새끼야.
아, 팔이 왜 이렇게 커?
파리 죄송한데 이 정도는 학대 같아요. 아 잠깐만, 야 유리창이 봐봐, 유리창 봐봐. 뭐 코팅제야 뭐야?
커가지고 이거 용량이 크다고 이놈이. 죽어. 죽어!
아 환기한다고 창문 열어놨더니 자꾸 파리가 들어와가지고. 와. 반지하 라이프! 이거 힘들구만. 반지하 라이프! 반지하! 반지하!
죽어!
조원아, 사람들이 너에 대해서 오해를 하기 시작했어.
네.
처먹기만 하는 놈이라고. 너의 이면을 알려줘. 너 이직 준비하는 거야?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새로운 사람 입주기업? 새로운 사무실 창업하나요?
어? 아니, 우리가 그냥 뭐 먹기만 하고 촬영만 하고 뭐 편집만 한다 생각하시는데 물론 그게 가장 크긴 합니다. 근데 저희가 하는 일들이 좀 여러 가지 있어요.
오,
뭐 지금은 사실 일을 한다기보다는 일거리를 찾는 거죠.
너가 어떻게 보면은 팀브라더스의 영업이잖아요.
아, 이 유튜브 활동을 하면은 크게는 이제 유튜브 수익, 광고 수익 있고 이런 지금 지원 사업들이 되게 많아요. 이제 1인 미디어 컴플렉스라고 있거든. 막 1인 미디어를 위한 단체 이런 데에 저는 막 이런 지원 사업 같은 거 찾아보고 지원하고.
약간 김상은 외교부 같은 역할인 거죠. 아, 나쁜 의미가 아니라 여러분들도 이제 그 회사 다니면서 공문 작성이나 협조 요청 이런 거 하거나 지원사 이런 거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야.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쪽에 언어가 있어요. 컴퓨터에는 C 언어가 있듯이 그쪽에 공무 언어가 있거든요. 한글에서만 쓰는, 한글에 쓰는 언어가 있어요.
그죠, 그죠.
그 문장 구조랑. 근데 저는 그거를 까막눈이에요. 저는 같은 한글인데 읽을 수가 없고 쓸 수도 없기 때문에 그건 오롯이 우리 김 외교부 장관이 담당하고 있습니다.
오, 이거 뭐지?
지금은 실제인가요?
이런 걸 보고 계산이 쓴다 이러면 이제 들어가는 거죠.
여튼 저희는 또 이렇게 우리가 뭐 맨날 먹는 영상 올린다고 해서 눈 뜨자마자 먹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예? 오늘은 주말인데 현장 실습 멘토링이 있어가지고 출동 준비 완료했습니다. 제가 뭐 온라인 강의나 뭐 이런 거 많이 하고 있는데, 보통 온라인 강의나 이런 것들은 어디 단체에서 이렇게 교육을 좀 하고 싶을 때 편집 교육이나 뭐 촬영 교육 이런 거 제가 좀 알려드리거든요. 그리고 기회 있을 때마다 틈틈이 저희 어떤 그런 교육 열정을 이어갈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가는 거는 강사로서 참여했던 교육 프로그램이 있어가지고 그거 들으시는 분들 교육 들은 거 실습하는 거 이제 도와드리러, 현장에서 또 알려드리는 건 다르잖아요. 약간 떨려요. 사실 저도 이제 틀릴 때가 있잖아요. 괜히 이제 나도 모르게 말실수해가 틀릴까봐 좀 아시는 분들은 이게 내가 말실수인지 정말 잘못 전달한 건지 이런 걸 알 수가 있단 말이에요. 우리끼리 대화를 하면. 근데 초보자분들은 이제 내가 그냥 말을 막 하다가 말을 실수했는데 나도 인지 못했을 때 그분들은 그게 맞다라고 생각할까봐 제가 제일 걱정되는 건 그겁니다. 아무것도 모르면은 질문 자체를 못 하잖아요. 그래서 항상 이제 교육이나 이런 거 할 때는 그런 실수를 안 하려고 혼선을 들이지 않기 위해서 혼신의 힘을 다해서 노력합니다. 주말인데 주말에 집에서 쉬면 좋지만 그래도 이제 몸은 또 힘들지만 나가서 이렇게 하면 보람도 생기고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혼자만 알고 있는 지식 썩혀서 뭐 하겠습니까? 바로 한번 가보시죠. 저 브이로그 찍고 있어가지고요.
아, 그래요?
멘토링 하는 거예요. 한번 인사 한번 하실래요? 얼굴은 가려드릴게요. 오늘 저희 멘토링 어땠나요?
아, 오늘 너무 이런 전문가한테 소중한 피드백 받을 수 있어서 영광이었고.
너무 상투적이라서 그 사람들이 누가 봐도 내가 시킨 멘트라고 생각할 거야.
아니요.
그래서 저는 오늘 멘토링 끝나고 이제 집에 갑니다.
네, 팀브라더스의 광고 영업 담당이자 경영 지원팀이자 회계, 경리
그리고 인사팀, 법무팀.
뭐 이것저것 맡고 있는 김정훈입니다. 지금은 홈택스에 들어왔고요. 또 저 뭘 만들었으면 돈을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계산서 발행을 할 겁니다.
야, 회계팀 이번 달 얼마 들어와?
<laughs> 개깡패다.
이번 달 얼마 들어와?
아유, 깡패야.
회계팀.
큰일 났어요. 이번 달 지금 자금 흐름이 좀 꼬였습니다.
야, 야근 수당 줘? 이번 달? 이번 달에 야근 수당 주냐고.
이번 달 월급이 없을 수 있어요.
야,
조심하세요. 공인인증서 나한테 있어요.
지난달에도 없었는데 이번 달에도 없어?
에어컨 언제 오냐? 아우 더워.
자,
아, 제가 그리고 총무도 맡고 있어서 에어컨을 곧 설치할 건데 에어컨 기사님 내일 오십니다. 부족한 비품 있으시면 얘기하세요. 제가 또 비품 살게요. 아, 그럼 잠깐
돈 언제 들어와? 김상이 있어서 우리 사무실이 돌아가요, 여러분들. 저 사람이 세금도 내고 다 내고 띵땅도 치고 횡령도 하고 나오고. 빨리 하세요.
짜증나.
가야 돼요 이제 우리.
아, 네가 괴롭혀서 못한 거잖아. 아, 계산서 발행 좀 하겠습니다. 근데 계산서 발행도 원래는 안 해봤는데 범도 회사 있을 때는 안 했지.
이제 그거는 뭐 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약간 한다고 하면 약간 월권 같은?
맞아. 근데 계산서 발행 할 때마다 조금 내가 이거 잘하는 건가? 좀 떨려.
자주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익숙해지지가 않아.
그치. 맞아. 왜 안 익숙한지 알아? 많이 안 해서 그래. 자, 보세요. 제가 오늘 한 일입니다. 지금 이렇게. 어? 저는 항상 이렇게 to-do list를 작성해 두죠.
엄청 많이
전 늘 to-do list를 작성하면서
대단한데?
계산서 발행 끝!